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시는 사사기 5장의 말씀은요, 드보라와 바락이 부른 승리의 노래예요. 지난 시간 우리는 이 드보라와 바락이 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는 모습을 살펴봤어요. 특별히 이 5장은 히브리 문학에서는 가장 오래된 시 중에 하나로 평가가 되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문학적으로도 굉장히 연구할 가치가 있는 그런 작품이기도 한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요, 아직 왕이 없는 그 지파 공동체로 살아갈 때 이 가나안 왕 야빈과 그의 군대 장관 시스라에 의해서 이 철저하게 억압을 받습니다. 이 여기서 받았던 억압이 하짜르라고 해서 지난 시간에 했는데 이 쥐어짜다라는 뜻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왕이 어떻게 한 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짜 쥐어짰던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 드보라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거든요. 그 드보라가 노래의 시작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2절이에요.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러분, 드보라는요, 누구를 찬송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았어요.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구원의 관계에 있어서요, 다른 것이요 끼어들 틈이 없어요. 여러분, 구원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한데 6절에 보시면요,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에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그러면서 7절에 이스라엘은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지금 무슨 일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상황이 처참한 거야. 큰 길로는 못 다녀. 지금 어디에요? 막 뒷길로만 다녀야 되는 거야. 왜냐면은 우리 로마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예수님께서 괜히 이 다른 나라에 우리가 억압과 압제를 받는다는 거 우리도 잘 어떤 뜻인지 알잖아요. 우리 민족의 정서에 그것이 남아있는데 예수님께서 괜히 이 한쪽 뺨을 맞거든 다른 쪽 뺨도 내어주라는 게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냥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길을 가고 있으면 이 로마 군인들이 너 일로 와봐 이래갖고요, 두들겨 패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 하는 거예요?
다른 쪽 뺨도 내어줘라. 그 다음에 누가 오리를 가자거든 십리를 가라. 이 말도 뭐냐면은 이 그냥 멀쩡히 길을 가는 사람을요 불러다가 세워갖고 그렇게 두들겨 팬 다음에 너 이거 우리의 이 무거운 짐을 들고 따라와. 그냥 그렇게 끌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다 그냥 세상 살기 좋은 얘기를 하신 게 아니라 그 시대에 맞춰서요, 그 상황에 맞춰서요, 모든 것들을 이제 이야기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화 속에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오늘 말씀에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을 구원할 이 사사도 없고 민족은 무력하고 이 나라의 주요 거점들은 다 빼앗기고 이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은요, 절망 속에서 한 사람을 일으키는데 그가 드보라예요. 이 드보라가요, 어떻게 일어나냐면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하나님께서요, 이 드보라라는 여인을요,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자신을 향해서요, 이 하나님을 향해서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요, 순종하고 헌신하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그 사람을 부르시는데 이 오늘 말씀에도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요, 이 전쟁에 나갈 때 그 드보라 바락 둘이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이 각 지파들과 함께 싸워 나간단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15절 보세요. 14절부터 보시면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근데 그러면서 15절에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더라. 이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게요, 새 번역에서 이렇게 번역됩니다. 르우벤 지파 가운데서 마음에 큰 반성이 있었다. 여러분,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요, 가장 강성한 지파예요. 근데요, 오늘 말씀해 보시면 17절에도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르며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르우벤, 그 강력한 르우벤은요, 고민만 하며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저쪽 땅에 있는, 저쪽 땅에도 있고 이쪽 땅에도 있는 제일 강성했던 갓지파. 이 갓지파도요, 길르앗이 갓지파거든요. 이 갓지파도요, 이 요단강 너머에서 편히 쉬었어요. 단지파도 마찬가지였어요.
아셀 지파도요, 바닷가에서 자신들의 일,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했다. 바닷가에서 자신들의 일을 계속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요, 큰 위기를 맞이하고 그 큰 위기 속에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받은 사사가 일어나고 그 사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막 외치는 거야. 우리 함께 가서 싸우자. 그런데요, 그 부름에도요, 자신들의 삶에 몰두하면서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요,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요, 우리한테도요, 같은 질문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잇사갈처럼요, 반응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 내가 해야 할 일임을 알면서도 머뭇거리는 이 르우벤이나 다른 지파들 같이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머뭇거리는 그 시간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그 역사에 동참하기 위해서는요, 즉각적인 순종, 즉각적인 믿음의 반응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드보라와 바락의 전쟁에서 이 승리를, 어쨌든 승리가 찾아오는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20절에 보세요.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여러분, 드보라와 바락이 이 군대를 이끌고 이 가나안 왕 야빈과 시스라와 전투를 벌였지만 결정적인 승리를 가져온 것은 바락도 아니었고 드보라도 아니었고 이스라엘의 군대도 아니었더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뭐라고 합니까? 하늘의 별들이 시스라와 싸웠대요. 그 기손 강이요, 강이 그 무리를 표류시켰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자연이요, 하나님 편에 서서 전쟁을 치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사기 4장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폭우를 내리셔서 이 철병거를 몰던 시스라의 군대가 진흙탕에 갇혀서요, 철병거 900대가 있는데 그게 무력해지는 모습을 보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승리한 것은 좋은 전략과 좋은 지도자를 만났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만 보면 우리가 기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출애굽에요, 가장 큰 전쟁들의 승리는요, 어떻게 찾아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요, 종종 우리의 삶의 전투, 이 삶 가운데 이 전투 같은 일상들이, 전쟁 같은 일상들이 생겨납니다. 여러분, 그때요 우리가 이겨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됨을 먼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대신 싸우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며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끝난 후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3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여러분, 드보라가, 우리가 이 4장과 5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보라는 뭐 했어요? 드보라가 뭐예요? 삼손처럼 뭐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한 것도 아니고 기드온처럼 막 이런 일 저런 일을 많은 일들을 한 게 아니야. 그냥 뭐 했어요? 하나님께 순종했단 말이야. 하나님께 순종했더니요, 하나님은요 그녀의 그 순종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우리가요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그 역사에 동참하는 방법은요 순종임을 기억하시고, 드보라가 그랬던 것처럼 바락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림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